조훈현, 이창호, 이세돌로 내려오는 사람들은 세계 1인자라고 누구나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세돌 이후로는 짧게 짧게 세계 1인자에 올라갔던 콩지에 이런 사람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한동안을 공백기 또는 춘추전국시대 같은 시대로 군웅할거 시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세계 1인자로 올라선 기사는 커제 구단인데요. 커제 구단과 이세돌 구단이 맨 처음에 만난 거는 2015년입니다. 2015년이니까 이세돌 구단이 만으로 32살, 우리 나이로 33살에 처음 만났고 2019년까지 총 19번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19번을 둔 건데요. 그 중에 비공식 대국 2패를 제외하면 공식 전적으로는 5승 12패를 했습니다. 이세돌 구단이요. 그런데 그 5승 12패 중에서 마지막에 3.1 운동배라든가 화양연도배, 해비치배 이런 대회들은 대부분 약간 이벤트성에 가깝고요. 중국 갑조리그나 세계대회 이런 데에서 만난 대회만 그래도 실질적으로는 공식 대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 공식 대국으로 인정하고 있지만 중국에서는 그런 대회만 공식 대국으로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런 공식 대국의 마지막 대국은 2018년 5월 21일 중국 갑조리그에서 둔 것이 이세돌과 커제의 마지막 대국입니다. 2018년 5월 21일이면 이세돌 구단이 1983년 3월 2일생이니까 만으로 35이 좀 지났을 때고요. 커제 구단은 만으로 21살이 조금 안 된, 생일이 조금 안 됐을 때 20세 한 9개월 이 정도 때입니다. 그러면 커제 구단은 최고 전성기를 향해 나가고 있을 때고, 이세돌 구단은 어떻게 보면 전성기에서 한참 내려왔을 때죠. 만으로 35이 지났을 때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만났던 대국입니다. 2018년이니까 이세돌 알파고, 커제 알파고 다 끝난 뒤로도 한참 더 지난 뒤에요. 그렇기 때문에 커제 구단의 수법은 많이 인공지능의 수법과 유사합니다. 여기 우하귀, 소목에서 두 칸 붙임 이런 수들이 그런 데서 알 수 있는 거죠. 반면 이세돌 구단의 수들은, 이런 수들은 다 보면 완전히 인간적인 수들입니다. 인공지능 공부를 하기는 했을지 몰라도 아직 이런 수들에서는 인공지능 수다운 게 전혀 없어요. 이런 이선 저공비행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공지능이라면 당연히 한 날일자로 걸치라고 했겠죠. 아니면 하변을 다가선다든지. 이런 이선 저공비행은 바둑 초반에는 인공지능은 전혀 추천하고 있지 않아요. 자, 인공지능의 수법 대 사람의 수법, 이런 대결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냥 전성기에서 내려왔지만 노련한 이세돌과 경험으로 두는 이세돌과 인공지능의 수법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있는 커제의 대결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커제 구단이 두는 이런 수법들은 자세히 보시면 뭐 하는 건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축머리 활용이에요. 여기 건너붙여서 축머리를 미리 갖다 놓은 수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축을 몰 수가 없잖아요. 올라서는 순간 흑이 좋습니다. 이거를 축으로 잡지 못했기 때문에 흑이 좋아요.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늘어두는 게 좋고요. 이쪽 어디로 움직이면 이렇게 해서 연결하는 게 그나마 피해를 좀 줄이는 방법이었어요. 실제는 이제 요수를 선수하고 좌측부터 뒀는데 흑이 먼저 중앙으로 돌이 나오면서 이 돌이 붕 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흑이 아주 성공적인 모습입니다. 자, 여기 두고 젖히고 한 칸 띄운 수도 조금 이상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받아두는 게 차라리 더 낫습니다. 여기 끊는 거는 나쁘거든요. 이렇게 두는 거는 별 볼 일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둬도 여기 단수 쳐도 되고요. 이렇게 두면 요쪽 여기를 끊으면 이 아래로 몰아서 요쪽은 뭐 죽일 수도 있는데 위쪽이 잡혀요. 요쪽. 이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한 칸 뛰었잖아요. 여기서 커제 구단이 좋은 수가 많습니다. 연결해도 되고요. 끼워도 되고 끊어도 되고 여기 연결해도 되고 아무데나 다 좋습니다. 흑이. 실전에 여기 두는데 이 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백이 연결할 때 상변을 뚫을 수 있어서 지금은 확실하게 흑이 좋습니다. 여기 들었을 때 이런 수로도 같이 느는 게 좋고 뭐 어떻게 둬도 지금 흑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둔 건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를 굳이 이렇게 막을 필요는 사실 없었어요. 여기 끼워 이어도 그냥 받아주면 되는 거였거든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그게 가장 무난하게 우세하게 가는 수법입니다. 여기 젖히면 그냥 같이 늘어주면 돼요. 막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늘어주면 백이 이 선을 기어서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이런데 딱 젖히면 호구가 기분 좋아서 흑이 승률이 한 85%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데 실전은 뭐 이렇게 넘겨주지 않겠다고 이 선을 든 수가 조금 작아서 조금 추격이 됐어요. 그렇다면 백도 요 중앙 쪽을 어디를 이렇게 넣는다든가 이쪽을 둬야 되는데 상변을 이렇게 둔 수법들이 <laughs> 인간적인 수들이에요. 여기 좀 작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이는 벌어져서 지금은 얼마 안 뒀지만 초반 포석은 대실패. 시작하자마자 커제 구단이 상당히 앞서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지금은 승률이 거의 90% 가깝게 되고요. 80 몇 퍼센트고요. 집으로는 한 6집, 7집 이 정도 흑이 우세합니다. 자, 여기 어깨 짚고 또 어깨 짚고 이렇게 날일자. 이런 게 이제 인공지능 수법인데 이세돌 구단은 <laughs> 강인하게 나와서 끊어버립니다. 이런 게 이제 또 거꾸로 사람의 수법이죠.
이렇게 된 진행, 좌하귀의 이런 진행은 흑이 약간 손해를 보긴 했지만 아직은 확실히 흑이 좋아요. 여기에서 이 갈라서 돌을 갈라서 싸움을 걸어갔죠. 싸움을 걸어간 데는 은근히 상변의 백돌의 약점도 노리면 이쪽에 전체적으로 싸울 때 흑이 충분히 유리할 거다라고 한 건데, 이런 전투는 인공지능이 가르쳐주는 게 별게 없잖아요. 그리고 전투하면은 우리 다 알죠. 이세돌 구단의 이 전투 실력이 얼마나 강한가. 여기에서 아주 놀랄만한 진짜 이세돌의 본연의 전투 실력이 나옵니다. 가공할 수법이죠. 여기에서 인공은 여기 끊어도 된다고 해요. 젖히면 못 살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을 두는 맥점도 있고, 또 여기 받으면 이렇게 받는 건 여기 둬서 이제 왼쪽이 다 끊기니까 이거는 좀 곤란하죠. 이거는 흑이 곤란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나와서 끊는 수도 가능해요. 이쪽을 나와서 나올 때도 막는 것도 좀 곤란합니다. 이게 상변은 자체를 못 살지만 뚫는 수도 좀 어려워요. 그런데 이게 너무 복잡해서 사람은 좀 두기 힘들거든요. 이세돌 구단이 알기 쉽게 사람이 두는 이런 맥점을 사용합니다. 이걸로도 백이 안 나빠요. 자, 여기 단수치고 요 돌, 요석이잖아요. 이 돌과 이 돌의 양쪽을 가르고 있는 중앙에 있는 돌이기 때문에 요석을 살리고 나왔을 때 여기를 먼저 찌르고요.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 끊자고 했을 때 여기 바로 끊을 수는 없죠. 중앙이 약점이 많으니까. 예를 들어 그냥 끊는 거는 알기 쉽게 이쪽만 이게 죽었잖아요. 그러면 뭐 이 돌이 안 잡히면 백이 이기는 거니까 너무 나쁘게 모양 나쁘게 끊는 거죠. 그래서 흑이는 못 끊습니다. 그래서 좌측을 지켰는데 요거 하나 선수하고 여기 나와서 요렇게 끄는 수. 이게 아주 강인한 수법이에요. 처음에 인공지능은 이 수를 별로 좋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어느 수를 라고 하냐면 여길 끊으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 끊어서 이렇게 두면 나와서 요 석점 먹는 걸로 백이 좋다. 여기 연결하면 이게 안 잡힌다. 인공은 워낙 수습을 잘하니까 안 잡힌다라고 하는 거지만 이렇게 두는 거는 좀 이상하죠. 여기 위에가 얼마나 득을 봤다고 이렇게 둡니까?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둔 건데요. 실전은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 다음에 끊으니까 갑자기 인공지능이 백의 승률을 쫙 올려줍니다. 못 봤던 거예요. 인공지능도 처음에는. 모양상 이렇게 끊는 수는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끊고 나니까 이 흑돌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단수치고 다 해도 그 다음에 뭐 할 게 없죠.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는 그냥 여기 둬도 똑같습니다. 백이 아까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둬서 이쪽을 괴롭히는 거는 그냥 여기 잡았고 이렇게 돼서 상변 쪽이 죽어도 왼쪽만 이렇게 하면 충분히 백이 좋은 거예요. 문제는 지금 원래 이 백돌을 흑이 끌어서 잡으러 간 건데 왼쪽에 요석을 잡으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백이 좋은 겁니다. 여기는 끊어도 이쪽을 젖히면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이 돌이 살아가면 다 살아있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실전은 이제 중앙을 할 수 없이 버리고 이렇게 둬서 연결을 했는데 딱 상변도 같이 사니까 완전히 요석 두 점을 잡으면서 백이 살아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 백이 좋습니다. 여기서 완전히 백이 승기를 잡았고요. 불리해진 다음부터 커제 구단이 또 특유의 승부수를 띄우죠. 여기 잡혀있는 돌처럼 보였던 흑돌 넉점을 움직입니다. 근데 여기 이런 싸움, 여기서 이세돌 구단이 강인하게 단수 칠 때 빠져서 패로 버팁니다. 팻감은 백도 많다 이렇게 본 거죠. 상변의 패는 다 받아주고요. 백도 이 부분에 팻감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팻감을 다 쓰면서 싸우다가 요 단수를 쳤을 때 안 받고 패를 해소해 버립니다. 여기서 흑이 요 패를 따내서 석점을 따내서 여기를 크게 장악하면 이 취중 한 방으로 왼쪽이 위험해져요. 젖히고 이렇게 두면 뭐 이런 수가 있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뭐 늘어진 패 같은 건 뭐 만들 수 있을지 몰라도 이게 중앙이 이쪽에다 잡히고 이게 늘어진 패가 나서는 요거 먹은 거로는 크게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전은 여기 젖혀서 살렸고요. 그러자 이제 하변 패를 아까 썼던 데를 받으면서 흑이 허패 쓴 꼴이 된 거죠. 백이 그냥 패를 거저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차이가 많이 나요. 이제 움직여 왔을 때 요 돌을 잡으면서 이제 백이 여유 있게 이겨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근데 보통 이세돌 구단은 이겨 있다고 조금 빠꾸하면서 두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이겨 있으면 더 강력하게 이제 상대를 보내버리는 스타일이에요. 여길 잡으러 오니까 요 두 점 사실 줘도 되거든요. 이쪽을 잇고 여길 끊겨도 바둑은 굉장히 좋아요. 이쪽으로 뚫고 나온다든지 하면. 근데 이세돌 구단 <laughs> 용서가 없어요. 젖히고 딸 때 여기를 잡으면서 전체 흑대말 다 잡으러 갑니다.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이 아닌가 싶겠지만 그게 그렇지가 않았어요. 요거 한 집을 내니까 여기 선수하고 여기도 선수하고요. 딱 집으니까 여기 연결하면 위로 나오는 것 때문에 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살자고 했는데 이때 이쪽으로 주는 게 조금 더 확실해요. 여기 뚫고 두고 두도 이걸 단수치고 패거든요. 단패. 근데 여기서 패감 쓸 데가 없어요. 그게 이런 패감을 쓰는 거는 이걸 먼저 따내면 이걸 먼저 받아야 되거든요. 이걸 따내고 좌변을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이게 다 죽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여기를 써도 따내면 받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이 패는 패가 아니죠. 이렇게 돼서 뒤로 몰아서 다 죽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더 확실했는데 실전은 왼쪽에서 단수칩니다. 그러면 이쪽은 흑한테 희망이 있는 거냐? 희망 없긴 사실 마찬가지예요. 결과적으로는 이게 더 많이 이겼습니다. 이것도 결국 똑같이 패인데요. 패를 따내고 좌변에서 이런 패감 같은 걸 썼을 때 이쪽은 선선히 양보하고 막았을 때 여기 찝어서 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돌을 걷었거든요. 계속 둔다면 여기 있는 거는 단수 쳐서 이을 때 이렇게 해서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고, 결국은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따서 패인데 흑이 패감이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패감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이거 좀 엄청난 손해패지만 쓰는 거죠. 뭐 대마가 다 걸렸으니까. 그럼 받아줘요, 이것도. 그리고 땁니다. 근데 백은 여기 패감이 또 있어요. 이거 먹으면 이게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받아야죠. 또 땁니다. 여기도 엄청난 손해패인데 이거 받아줘요. 그리고 따면 요걸 씁니다. 패를 해서해서 이걸 다 잡아도 여기를 끊으면 이거 다 먹었잖아요. 이건 뭐 50집인지 60집인지 모르게 어마어마하게 이겼습니다. 요 중앙도 이미 잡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손해패가 엄청나게 썼잖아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돌을 걷었습니다. 커제 구단이. 사실상 이 바둑이 제가 볼 때는 진정한 의미의 커제 구단과 이세돌 구단의 마지막 대국인데, 인간의 바둑으로만 둬서 인공지능으로 단련된 커제를 상대로 완승을 거둔 멋진 한판이었습니다. 이 뒤에 이세돌 구단은 한 1년 정도 있다가 은퇴를 했죠. 은퇴했기 때문에 더 이상 둘 수는 없었는데 35의 나이, 우리 나이로는 36에도 이렇게 멋진 바둑으로 당시 세계 1인자였던 커제를 상대로 아주 멋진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 바둑을 해설했던 중국 해설자 장쉐빈이라는 중국 프로기사가 이세돌 구단의 멋진 바둑을 잘 봤다 라는 게 인사말이었습니다. 중국 대회였는데 중국 기사가 그런 말을 했을 정도로 이 바둑은 정말 인간다운 이세돌의 멋진 바둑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